안녕하세요. 주식회사 니스 대표 정재근입니다. 오늘은 선생님들한테 2025년도 생태 수업 준비하시면서 유용한 교구 하나 소개하려고 나왔습니다. 저희가 2024년에 네이처인 카드라고 하는 24종의 생태 카드를 만들었거든요. 한 종의 카드는 32장으로 구성되어 있고 24개의 주제로 나눠서 만들었습니다. 이 카드를 활용해서 우리가 현장 수업을 할 적에 도입놀이에서 아이들이 그 주제 자연물에 대해서 흥미를 높일 수 있도록 카드를 제작했거든요. 이 카드를 어떻게 활용해야 되느냐라고 하는 것들에 대해서 질문들이 좀 많았습니다. 그래서 그 질문에 대해서 선생님들이 이해하실 수 있도록 저희가 다양한 놀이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먼저 카드의 구성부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1번 겨울눈에서부터 쭉 주제가 계절별로 진행되어 마지막 주제인 자연의 집이라고 하는 24번 카드까지 총 24개의 주제로 구성되어 있고요. 주제별로 카드 케이스 안에 32장의 카드가 들어있어요. 1번부터 24번까지 각각의 주제는 계절과 연결되어 있습니다. 겨울눈, 로제트, 개구리는 봄철 프로그램이 되겠죠? 봄이 더 무르익으면 봄꽃, 벌과 나비, 초여름에는 나무꽃, 딱정벌레를 하고 여름에는 나뭇잎, 개미, 애벌레, 매미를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가을이 오면 거미, 메뚜기, 가을꽃을 보고 가을이 깊어지면 단풍과 도토리, 열매 카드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가을철에 만날 수 있는 것들로 가을 수업을 하고 겨울에는 숲동물이나 숲새, 숲, 낙엽 카드로 겨울철에 할 수 있는 활동을 하죠. 봄에 있던 겨울눈과 로제트는 겨울로 와서 24번과 1번, 2번이 연결되게 운영해도 되겠죠? 이렇게 반복되는 한 해의 생태주기에 맞춰 계절별로 카드를 활용할 수 있습니다. 이 카드만 있다면 1년을 운영할 수 있죠. 물론 일부 카드는 그 계절이 아니라도 사계절 언제든 좋습니다.
이 카드는 보시는 것처럼 위쪽에 볼록한 곳이 있습니다. 이 볼록한 건 카드의 대범주입니다. 범주는 총 6가지로 왼쪽 위가 볼록한 것은 초본 카드이고, 두 번째는 나무, 세 번째는 버섯이나 조류, 지의류, 이끼 같은 식물에 가까운 기타 생물입니다. 네 번째는 뼈가 없는 동물, 다섯 번째는 뼈가 있는 동물, 여섯 번째는 비생물이나 환경적 요소를 나타냅니다. 카드 속 사진면의 구성을 볼까요? 카드는 사진으로 제작되어 있고 사진면의 오른쪽에는 글자들이 있죠? 맨 위에는 별이 표시되어 있습니다. 투명한 별과 흰색 별로 구분되어 있어요. 서로 카드를 뽑아 누가 별이 더 많은지 겨루는 놀이도 할 수 있겠죠? 그리고 그 아래에 나무꽃이라고 쓰여 있어요. 상단에 볼록한 곳 아래에 있는 나무가 대범주라면 여기는 나무에 있는 꽃이라는 의미의 소범주입니다. 즉, 나무의 기관 중 꽃을 담고 있다는 뜻이죠. 꽃, 겨울눈, 잎 등으로 분류해 놓은 거죠. 그 밑에는 카드의 고유번호가 적혀 있는데 큰 의미는 없습니다. 이제 아래쪽을 한번 볼까요? 사진 속 생물의 이름과 학명이 적혀 있고 원 안에는 서식 장소와 과명 같은 분류가 적혀 있어요. 뒷면에는 사진 속 자연물을 만난 날짜를 기록하는 칸이 있어요.
자, 그러면 이제부터 이 카드를 활용한 놀이에 대해서 알아볼 텐데요. 놀이는 크게 두 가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이 카드를 가지고 하는 보편적 놀이, 그러니까 주제가 다른 24종의 카드가 있잖아요. 이 카드 중에 어떤 카드든지 할 수 있는 공통적 놀이입니다. 두 번째는 각 주제 카드마다 주제 특징을 살려 진행할 수 있는 놀이가 있죠. 이 영상에서는 네이처인 카드를 가지고 할 수 있는 공통놀이에 대해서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각 카드마다 할 수 있는 특화된 특화놀이들은 각 주제를 소개할 때 저희가 더 소개하기로 하고요. 오늘은 공통놀이에 대해서만 한번 소개하도록 할게요. 네이처인 카드로 하는 놀이는 기본적으로 한 가지 기본 룰을 따라갑니다. 첫 번째는 네이처인 카드를 획득하는 걸 놀이로 진행하는 거죠. 그리고 나서 그렇게 획득된 카드를 가지고 그 속에 있는 사진을 가지고 하는 놀이를 또 진행을 합니다. 이 사진을 가지고 하는 놀이를 통해서 아이들은 그 주제 자연에 대해서 한 걸음 더 다가가게 되고 흥미를 더 높이게 되는 거죠. 자, 그러면 그 중에 카드를 획득할 수 있는 다양한 놀이 지금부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아동이 신나게 카드를 획득하는 카드 보물찾기부터 소개합니다. 교사가 미리 네이처인 카드를 이곳저곳 적당한 장소에 놓아 준비해요. 얘들아, 숲에 카드 딱정벌레가 나타났대. 어떤 딱정벌레들이 왔는지 같이 찾아보자. 수업이 시작되면 아이들과 함께 보물찾기를 하듯 카드를 찾아 획득하는 놀이를 해요. 산책로를 따라 놓아도 좋고 넓은 공간에 흩어놓아도 좋습니다. 영상은 딱정벌레 카드인데 이 카드를 찾으면 아이들이 마치 실제 딱정벌레를 찾은 것처럼 좋아합니다. 다른 카드도 마찬가지죠. 실내에서도 곳곳에 숨겨놓고 찾기놀이를 진행해도 돼요. 찾기놀이로 진행하는 획득 과정에 아이들은 흥미를 갖게 되죠. 여기서 싼팁!
그러니까 카드 보물찾기에서 카드를 숨길 적에 숨긴다는 말에 너무 집중하셔서 아이들이 찾기 힘들게 숨기는 게 아니죠. 아이들은 카드 한 장을 찾는 것 자체가 아주 즐거움이기 때문에 성취감을 주기 때문에 아이들이 쉽게 찾을 수 있게 배치합니다. 하지만 너무나 쉽게 찾게 하기보단 아이들 발달 수준에 맞춰서 찾게 할 수 있겠죠. 또 이 카드를 숨길 적에 선생님들한테 팁 하나 알려드리면, 예를 들어서 메뚜기 카드라면 메뚜기 카드는 풀밭에 숨길 겁니다. 풀밭에 놓겠죠. 다음 나뭇잎에 사는 애벌레라면 나뭇잎 위에 놓을 거고요. 나뭇잎 카드라면 나무 가지에 집게로 물려놓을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공중에 있는 나뭇잎이나 나무에 할 땐 집게로 물고 바닥에 할 땐 바닥에 놓습니다. 그러면 개미 카드라면 어디에 놓을까요? 예, 그냥 흙바닥 위에 올려놓겠죠. 이런 식으로 우리가 각 카드마다 놓는 위치를 선택하시면 아이들과 그 주제를 설명하는 데도 도움이 됩니다.
두 번째 놀이는 목자 던지기 놀이를 통해 카드를 획득하는 활동입니다. 목자는 놀이에서 던지는 재료를 말합니다. 나무 슬라이스에 주제 자연물을 그려 사용하면 좋습니다. 먼저 꽃카드를 놓고 나비 펜던트를 목자로 던져 나비에 닿은 카드를 획득합니다. 여러 장에 닿으면 닿은 모든 카드를 획득합니다. 한 사람씩 돌아가며 놀이하고 획득한 카드는 모든 카드로 모아 보관합니다. 카드는 자유롭게 흩어놓아도 되고 정렬해 놓아도 돼요.
여기서 싼 팁!
이런 모든 놀이는 획득놀이입니다. 카드를 아이들이 모둠별로 획득하게 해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교사는 이 카드를, 동종 카드를 두 세트씩 가지고 있는 것이 좋습니다. 또 하나는 이런 카드 획득놀이의 경우 어떤 놀이여도 됩니다. 어떤 놀이를 하든 아이들이 카드를 획득하게 한다. 여기에선 아이들이 카드를 막 가지고 올 뿐이기 때문에 카드 안에 있는 내용이나 카드가 갖고 있는 주제에 대한 전달은 전혀 고려하지 않아도 됩니다. 단지 즐겁게 뛰고 놀면서 카드를 획득하는 과정이죠. 선생님들이 조금 더 고려한다면 여기에서 스토리텔링을 적용해서 그것과 연결된 걸 하면 좋습니다. 이를테면 아까 그 꽃 카드를 획득하는데 나비 목자를 던져서 획득한다면 나비가 꽃에 앉았어 라고 하는 것을 이야기할 수 있겠죠. 이런 식의 스토리텔링을 조금 더 접목할 수는 있겠지만 오롯이 카드를 획득하는 과정, 그로 인해서 한 장 한 장 획득할 때 성취감을 느끼도록 하는 게 더 중점입니다. 그러니까 선생님들이 어떤 놀이를 해도 되겠죠. 아이들이 카드를 획득할 수 있게만 세팅해 주시면 됩니다.
다음은 징검다리 놀이입니다. 먼저 흙바닥에 영상처럼 선을 그립니다. 건너갈 징검다리와 출발선, 도착선을 그리고 도착선 너머에 카드를 엎어놓습니다. 모둠을 나눠 카드를 가지러 갑니다. 출발! 교사 신호에 맞춰 징검다리를 건너 카드를 집어 돌아옵니다. 아주 간단한 획득놀이지만 언제나 즐겁게 하는 활동이죠.
두 손으로 조물조물 만져도 돼. 코를 대고 킁킁 냄새 맡아도 돼. 뭐가 있나 이리저리 찾아도 돼. 귀를 활짝 숲의 소리 들어도 돼. 숲에서는 놀아도 돼. 신나게 놀아도 돼. 이 노래를.
이제 획득한 카드 속 자연 정보를 탐색하는 놀이를 알아볼까요? 첫 번째 탐색놀이는 쇠고개입니다. 넓은 범주의 힌트에서 출발해 점점 좁혀가며 교사가 제시한 카드를 찾는 놀이입니다. 이제 딱정벌레 카드로 찾기 놀이예요. 선생님이 힌트를 모두 줄 때까지 말하거나 카드를 들면 안 돼요. 첫 번째 힌트! 나는 딱지 날개가 붉은색이에요.
저거랑 이거랑 오 이거랑 붉은 게 많아요.
첫 번째 힌트를 통해 바닥에 깔린 카드를 유목화합니다. 그리고 점점 범위를 좁혀가는 거죠.
두 번째 힌트. 나는 딱지 날개에 점이 있어요. 오, 붉은 딱지에 점 있는 거는 오, 이거랑 저거네. 내가 맞춰야지.
아이들은 교사의 언어적 힌트를 카드 속의 이미지에서 찾아냅니다. 그 과정에서 카드를 탐색하게 되며 정보를 얻습니다.
세 번째 힌트. 나는 공을 반 자른 것처럼 동그란 몸이에요. 나는 누굴까요? 찾았다! 무당벌레죠?
아이들은 탐정이 된 것처럼 시끌벅적하게 즐겁게 풀어갑니다. 이 과정이 끝나면 아이는 카드 속 정보를 자연스럽게 획득하죠. 여기서 싼팁!
이후에 아이들이 거미를 만나거나 로제트를 만나거나 겨울눈을 만났을 때 그것들을 보고 탐색하는 데 도움이 될 만한 정보로 문제를 냅니다. 이를테면 로제트라고 해보죠. 로제트 카드가 있다면 이 로제트 잎이 가장자리가 파여 있어요. 깊게 파여 있어요. 이런 문제를 내는 거죠. 혹은 가장자리가 깊게 파인데 작은 잎은 동글동글합니다. 뭐 이런 문제를 내는 겁니다. 그러면 아이들이 아, 로제트를 볼 때는 이 잎의 이런 생김새를 중심으로 보겠구나 라고 아이들이 유추해 볼 수 있겠죠. 그러고 나면 밖으로 나가면 로제트를 볼 때 그런 특징으로 볼 수 있겠죠. 즉 카드 탐색 활동에선 아이들이 이후 실제 야외로 나가서 그걸 실제 자연 탐색을 할 적에 그 키들을 제시하는 형태로 문제를 준비하시면 됩니다.
두 번째 카드 탐색놀이는 운으로 찾아라 입니다. 카드를 모두 엎어놓고 그 주변에 둘러앉습니다. 교사가 특징 하나를 이야기하면 뒤집힌 카드 중에서 누가 운으로 찾아냈는지 겨루는 놀이입니다.
자, 이제부터 친구들 운이 얼마나 좋은지 한번 살펴볼 거야. 그런데 이 카드 속 거미 중에 배마디에 가시를 갖고 있는 거미가 있거든요. 그 거미를 과연 누가 찾을지 보는 겁니다. 자, 모두 카드 한 장에 손으로 얹으세요. 자기 카드를 선택해서 얹으세요. 자, 하나, 둘, 셋 하면 카드를 뒤집습니다. 하나, 둘, 셋. 가시가 있는 거미인지 자기 거미가 한번 확인해 보세요. 없어요. 그럼 자기 앞에 카드를 놓으세요. 자, 다시 요번에는 아무도 못 찾았어요. 요번에 진짜 누가 운이 좋은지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카드 한 장을 골라서 손을 얹으세요.
하나, 둘, 셋 하면 뒤집습니다. 하나, 둘, 셋. 가시가 있나 보세요. 자기 거미의 배마디에. 가시가 요번에도 있는 친구 아무도 없군요. 빼고. 자, 아직 우리의 운이 다 하지 않았어요. 우리의 운은 이 안에 들어 있습니다. 자, 카드에 손을 얹으세요. 자, 하나, 둘, 셋 하면 뒤집습니다. 하나, 둘, 셋. 와! 있어요, 있어요.
이 놀이에서는 맞추는 것보다 틀리더라도 카드 속 거미를 탐색하는 과정이 중요하겠죠? 이런 놀이를 우연성 놀이라고 합니다. 별것 아니지만 아이들은 조마조마하며 뒤집고 카드 속 자연을 탐색합니다. 카드를 얻을 때마다 손에 들고 있거나 모둠통에 넣지 않고 바로바로 획득한 카드로 주제 표현을 할 수도 있습니다. 겨울눈을 획득하면 겨울눈으로 표현하고, 로제트 카드는 로제트로 표현하고, 딱정벌레 카드는 딱정벌레로 표현하고, 열매 카드는 열매로 표현할 수 있습니다. 이런 표현 방법은 선생님이 창의적으로 만들어 적용하면 됩니다. 획득놀이가 끝나고 나면 모둠별로 가지가 몇 개 만들어졌는지, 로제트가 몇 개 만들어졌는지 따져 승부를 가리면 되겠죠?
오늘 영상 한번 정리해 보죠. 아이들하고 카드를 가지고 획득하는 놀이를 하고 그걸 가지고 무언가 획득해 오자마자 표현하는 활동도 할 수 있습니다. 이걸 다 통틀어서 획득놀이라고 하고요. 그 획득한 카드를 가지고 아이들하고 그 카드 속 사진을 보면서 자연정보를 해석하는 활동을 했습니다. 그러고 나면 오늘 영상에서는 소개하지 않겠지만 이 카드를 들고 밖으로 실제 나가서 카드 속 자연과 같은 주제 자연을 찾아보는 활동을 합니다. 이때도 마찬가지 선생님들이 한 가지 염두에 두면 좋은 건 카드 속에 있는 걸 반드시 찾아야 되는 건 아닙니다. 즉 정답 맞추기에 수업 전과정에서 집중하는 것보단 정답을 맞추면 물론 좋죠. 정답 맞추기에 집중하는 것보단 오늘 그 주제 자연에 대해서 확장해가고 이해를 넓혀가고 그것과 관계를 맺는 것에 더 집중해야 됩니다. 그렇게 해서 이 카드를 갖고 있으면 선생님들이 자연 활동에 있어서 굉장히 접근성이 좋다. 저희가 활동하면서 아이들하고 이 카드 활동을 굉장히 많이 하는데 이 카드 활동을 선생님들이 매번 사진 찍고 오리고 붙여서 만드는 것보다 이렇게 24종 쭉 갖고 있으면 선생님들 수업에서 아마 조금 더 윤기나는 빛나는 수업을 하실 수 있지 않을까 해서 니스에서 1년 동안 만든 카드니까요. 선생님들이 현장에서 많이 활용하실 수 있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